천구백사십사 년 일본 후생성은 여자정신대 근무령을 공포한 뒤 바로 시행에 들어갔다. 천구백삼십팔 년 중일전쟁이 확대되면서 일본군의 사기진작을 위해 한국 여성을 종군 위안부로 징발해 갔던 일본은 여자정신대 근무령 공포로 한국 여성을 합법적으로 징발할 수 있었다. 이 차 세계대전 종전까지 일본군의 일본군 위안부 숫자는 이십여만 명, 종전 후에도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비참한 삶을 살아야만 했던 일본군 위안부들은 잘못을 제대로 인정하지 않는 일본 정부에 대해 아직도 힘겨운 투쟁을 벌이고 있다. 아침 여섯 시 기상나팔 소리와 함께 일과가 시작되었고, 아침 식사 후 구에서 십 시에 목욕하고 열한 시부터 군인들을 받아야 했다. 밤 열 시에서 열한 시까지는 일반 사병들이 오고 그 이후부터는 장교들이 새벽 세 시까지 오곤 했다. 매일 삼십에서 사십 명이 들이닥치는데 이들은 일일이 옷을 입고 벗고 할 겨를이 없어 아예 아랫도리를 벗고 있었다. 일본군 위안부는 세계 군사사상 유례가 없다. 이십만 명의 위안부 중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십육에서 십구 세의 한국 처녀들이었다. 꽃다운 한국 처녀들이 전선에서 일본군의 성노예가 되었던 것이다. 이는 일본의 군부, 매춘업자, 조선총독부가 연결돼 분업 형태로 저질러진 광란극이었다. 패전을 맞은 일본군은 증거인멸을 위해 위안부들을 방공호에 몰아넣어 생매장시키거나 독극물로 집단 학살까지 자행했다. 그리고는 지금까지 진솔한 사과 없이 애매모호한 발뺌으로 일관하고 있다. 그런데 종군이 군대를 따라간다는 뜻이므로 이 말 속엔 어느 정도의 자발성도 포함돼 있다. 이 때문에 유엔 등 국제기구에서 일본군 성노예로 부르는 일본군 위안부에 대해 일본 측은 종군 위안부라고 부른다. 그러나 이에 대해선 이미 오래 전부터 일본 내에서조차 반론이 있었다. 주요 대학의 요시미 요시아키 교수 같은 이는 종군 위안부라는 명칭이 본질을 은폐하는 측면이 있으므로 일본군 성노예나 군용 성노예로 정확하게 불러야 한다는 주장을 펴고 있기도 한다. 우리는 스스로 우리 민족을 한의 민족이라 부른다. 한은 우리 민족 재계 구성원의 정서적 근저에 자리 잡고 있는 응어리일 수도 있거니와 민족 전체가 겪은 역사적 고난의 산물이란 차원에서 그것은 더 구체성과 현실성을 띈다. 이런 관점에서 한의 집약적 근원을 우리는 일제 침략과 만행에서 찾게 된다. 그 시절 관연한 처녀가 있는 가정은 한시도 마음을 놓을 수가 없었다.
전쟁에 광분한 일제가 젊은 아낙들을 정신대라는 이름으로 마구 끌어가는 끔찍한 일이 벌어졌기 때문이다. 이렇게 끌려간 여인들에게 안겨진 운명은 너무도 가혹하고 처참했다. 인간 이하의 갖은 학대에 견디다 못해 스스로 목숨을 끊기도 하고 전쟁의 와중에서 끌려간 정신대원이 얼마인지 헤아릴 수가 없다. 십오만이라고도 하고 이십만이라고도 한다. 그래도 살아있는 자, 는 입이 있어 그날을 증언하는 목소리는 귀에 쟁쟁하다. 조선에서 온 처녀는 돌아가고 싶어, 돌아가고 싶어, 엄마, 엄마 하고 절규했다. 같은 종군 위안부로 있다가 살아남은 한 일본인 여성의 증언이다. 일본의 티비는 일본 군인들에게 끌려다니며 성적 희롱물로 온갖 지옥을 당해야 했던 한국인 정신대 문제를 집중 취재 보도했다. 지금까지의 일본 정부 주장과는 달리 일본군 위안부에 대한 만행은 당시 일본군의 지시에 따라 자행되었다는 걸 생생하게 밝히고 있다. 일본인 정신대 출신 시로타 여인은 열여덟 살 때인 천구백사십 년 대만의 한 술집에서 일하다 위안부로 끌려가 사이판 남양군도 등지의 섬을 전전하다 패전 작전 남양군도 트럭트럭 섬으로 가게 됐으며 이곳에서 사십여 명의 한국 여자들이 일본인 병사의 놀이개감이 되고 있는 사실을 처음으로 목격하게 됐다고 증언했다. 그녀는 당시 한국 여자들은 치마 저고리를 입은 채로 일본군인 보초의 엄한 감시 속에 밤낮을 가리지 않고 찾아오는 일본군 병사들을 상대해야 했으며 때로는 최전방 부대를 순회하며 쉴 새 없이 몸을 짓밟혔다고 말했다. 시로타시에 따르면 당시 한국인 위안부들에게는 이름 대신 고유번호가 매겨져 상대할 여자의 번호표를 들고 위안소 앞에 줄을 서서 기다리던 병사들은 자기 차례가 오면 그야말로 광란적인 학대를 하는 바람에 이를 견디다 못한 한국인 여성들 중에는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도 생겼다는 것이다. 그는 특수간호부라는 이름으로 장교만을 상대했던 나도 계속되는 일에 상대의 목을 졸라 죽이고 싶은 생각이 하루에도 몇 번씩 들곤 했는데 하물며 사병들의 전유물이었던 한국 여자들은 오죽했겠느냐며 일본군 위안부들 사이에 조센비로 불렸던 한국 여자들 가운데는 십삼에서 십사 세가량의 어린 나이에서부터 사십 대가 넘는 여자도 있었다고 기억을 더듬었다. 시로타 씨는 특히 한국 정신대원들로부터 당시 일본 사람들이 한국의 마을을 아예 포위, 어린이와 할머니를 뺀 여자란 여자는 모두 쓸어가는 인간 사냥에 걸려 끌려왔다는 말을 들었다며 일본군의 패전 소식이 들리자 이렇게 끌고 온 여자들을 집단으로 총살한 뒤 달아나는 씻을 수 없는 죄악을 저질렀다고 했다.
시로타 씨는 미군이 섬에 상륙하자 이른바 천황의 군대라고 자부하던 일본군들은 자신들이 종군 위안부들에게 저지른 죄악의 흔적을 말살하기 위해 정글로 대피해 있던 한국 위안부들을 귀국시켜주겠다고 속여 트럭에 태운 뒤 기관총을 쏘아 죽였는가 하면 정글 속에 남아있던 위안부들은 내팽개치고 그대로 도망갔다고 밝히고 당시 남양군도 파라오섬에서 미군 엘에스티로 귀국길에 오른 자신은 귀국선도 못한 채 정글 속에 버려진 한국 여자들이 어떻게 됐는지 지금도 가끔 생각을 하며 밤잠을 설치고 있다고 했다. 중일전쟁과 태평양전쟁 때 일본군이 우리나라 부녀자를 종군 위안부로 강제 징발하여 참혹하게 희생시킨 사실이 뻔한데도 일본은 그동안 민간업자가 했다, 전혀 관여하지 않았다, 조사해봤으나 단서가 될 만한 것이 없었다는 등 별별 술책과 변명으로 발뺌해왔다. 그러나 뒤늦게 그 사실이 백일하에 드러나고 있고 언론에서도 대대적으로 자료를 발굴, 공개하고 있으니 그나마 다행으로 여겨진다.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이 차 대전 당시 일본군 종군 위안부 정신대가 일본 정부 측의 부인과는 달리 일본군에 의해 모집 운용됐다는 내용의 미군 공식 문서가 공개됐다. 지난 천구백사십사 년 팔월 인도와 버마에 주둔한 미군 심리전 부대가 일본군 포로의 신문 결과를 토대로 작성한 이 보고서는 형식상 일본 민간인에 의해 운영된 것으로 되어 있던 정신대의 모집과 이동 배치가 일본 군대에 의해 이루어졌음을 밝히고 있다. 주미 한국대사관이 최근 미국립문서보관소에서 입수해 외무부에 보고해온 바에 따르면 이 보고서는 한국 내에서 정신대의 모집은 일본군의 허가를 얻어야 하며 강제 모집된 위안부의 전선 배치를 위해 일본군이 통행증을 발급했으며 일본군이 정신대의 교통, 식량, 의료 편의를 제공했음을 기록하고 있다. 또 위안소는 일본군이 부대별 계급별로 자체 작성한 시간표에 따라 운영되는 등 일본군의 엄격한 감독하에 있었다고 보고서는 밝혔다. 태평양전쟁 당시 해군 정보장교로 참전, 오키나와 포로 수용소에 수용돼 있던 조선인 종군 위안부들을 신문했던 미국인이 당시 자신이 목격했던 위안부들의 참상을 증언하고 나섰다. 현재 서울에서 쌍용증권 고문으로 근무하고 있는 민병갈 씨 칠십, 미국명 칼페리스 밀러는 천구백사십오 년 유월 당시 오키나와 기노자 인근 포로 수용소에 삼십여 명의 조선인 위안부들이 수용돼 있었으며 이들 모두를 신문, 위안부로 끌려온 경위 생활 위안소 운영 실태 등을 조사해 미군 사령부에 보고했다고 밝혔다.
민스는 위안부들은 처음에는 일본군과 같은 포로 취급을 받다가 이들이 강요나 모집에 의해 끌려왔다는 특수한 처지가 인정돼 별도의 캠프에 수용됐다고 증언했다. 그는 이어 조사 당시 위안부들은 대체로 건강하고 비교적 교육 정도가 높아 보였으며 돈을 벌게 해주겠다는 말에 속아 위안부가 되고 말았다고 밝힌 사람들이 많았던 것으로 기억된다고 말했다. 민스는 여자들의 나이는 대부분 이십 세가량이었으며 이들은 일본 군인들을 상대할 때는 대개 한 사람당 삼십 분씩 시간이 주어졌다고 진술했다고 말했다. 미군정 근무로 인연을 맺은 후 줄곧 한국에 살면서 귀화한 그는 위안부들에 대한 신문 보고서는 한 사람당 한 장씩 작성돼 상부에 보내졌다면서 미국 국방부 자료실 등에 확인해보면 당시 보고서가 남아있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제이 차 대전 중 일본 식민 치하의 한국으로부터 버마현 미얀마 전선에 투입된 한국인 위안부의 모집에서부터 관리에 이르기까지 구일본군이 깊이 관여했음을 생생하게 증명해주는 미국 측 보고서가 또다시 발견됐다고 일본의 교동공동통신이 워싱턴발로 보도했다. 교도통신은 이 같은 미측 자료는 미 메릴랜드 주 스트랜드에 있는 워싱턴 기록센터 국립공문서관 부속에서 발견됐다고 밝히고 미군 신문보고서라는 제목의 보고서 두 통에는 구일본군의 결정적인 관여를 말해주는 한국인 종군 위안부들의 생생한 증언이 기록돼 있다고 말했다. 교도통신에 따르면 이 보고서는 지난 천구백사십사 년 팔월 버마 전선에 투입된 구일본군과 함께 도피 중 미군의 포로가 된 한국인 위안부의 증언을 바탕으로 작성된 것으로 천구백사십이 년 팔월에 버마로 파견됐던 닐수송선 한 척에만도 칠백삼 명의 한국인 위안부가 탔던 것으로 밝히고 있다. 보고에서는 특히 포로가 된 스무 명의 한국인 위안부는 십구 세로부터 삼십일 세까지의 여인으로 천구백사십이 년 팔월 고용주인 일본인 부부와 함께 한국으로부터 램군, 현 양곤에 도착한 다음 사십삼 년 일월 버마 북부의 미치나로 옮겨져 이때부터 일본인이 경영하는 위안소에서 밤낮 없는 시달림을 받았다고 되어 있다. 일본은 태평양 전쟁에서 한국 여성들을 정신대로 끌고가 상상할 수도 없는 비인간적인 행위를 강요한 후 연합군에 쫓겨 퇴각할 당시에는 이들을 헌신짝처럼 내버리고 도주하는 등 파렴치한 행위를 되풀이한 사실이 미국 내 문서보관소에 있는 기록들에 의해 밝혀졌다. 한국인 정신대원들은 자신들이 현지에 가서 하는 일이 병원에서 부상 군인을 방문하고 붕대를 감아주는 일들이며 그곳에서 받는 보수로 한국에 있는 가족들의 빚을 갚고 싱가포르에서 보수를 많이 받는 새로운 삶을 할 수 있다는 일본군의 꾀에 속아 끌려왔다고 증언했다. 이렇게 해서 약 팔백 명의 한국 출신 여성들이 천구백사십이 년 팔월 이십일께 버마렘군 현 양곤에 도착해 각 지역으로 흩어졌다.
위안소를 찾는 군인들은 일반 병의 경우 오전 열 시부터 저녁 다섯 시까지 일 엔 오십 전을 내고 이십에서 삼십 분간, 하사관은 오후 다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삼 엔을 내고 삼십 분에서 사십 분간, 장교들은 오후 아홉 시부터 오 엔을 내고 삼십 분에서 사십 분간씩 머물도록 배당된 것으로 기록돼 있다. 이렇듯 일본인 자신들이 정신대 실상을 폭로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정부는 정부가 관여했다는 자료가 없다는 태도로 사실을 묵인하려 했다. 물론 부끄러운 과거의 죄악은 은폐하고 싶었겠지만 역사의 진실은 지울래야 지울 수 없는 것. 한국 측에서도 산증언자들이 속출하고 있다. 일제가 태평양 전쟁 당시 부산 영도에도 일본군 위안소를 설치했던 사실이 처음 밝혀졌다. 천구백구십이 년 유월 칠일 오후 두 시 서울 중구 태평로 일가 코리아나 호텔에서 열린 태평양 전쟁 희생자 증언을 듣는 모임에 증인으로 참석한 윤모씨 여 육십오 경남 울산시 남구는 십육 세 때인 지난 천구백사십삼 년 구월 부산 영도에 있는 제일위안소로 끌려가 광복 전까지 일본 군인들을 위한 위안부로 있었다면서 당시 이 위안소에는 마흔다섯 명의 조선인 여자들이 있었다고 증언했다. 지난 이월 초 정신대 문제가 국민들의 이목을 끈 이후 관련자들의 증언이 잇따랐으나 일제 당시 국내에 설치됐던 일본군 위안소에서의 위안부 생활을 증언한 것은 윤 씨가 처음이다. 십만에서 이십만 명의 한국 여자들이 끌려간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 여자 정신대의 실상은 일본군이 패망과 동시에 군사극비사항이었던 정신대 관련 서류를 모두 말살한 데다 생존자들마저 예외 없이 자신이 과거를 숨긴 채 자취를 감춰버리는 바람에 지금도 역사의 베일에 철저히 가려져 그 진상이 파헤쳐지지 않고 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에 대한 사과와 배상을 요구하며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서울 종로구 일본 대사관 앞에서 벌여오던 수요 시위가 이천십일 년 십이월 십사일로 일천회를 맞았다. 이십 년간 지속돼온 사상 유례가 없는 최장기 집회다. 여전히 일본 정부는 침묵하고 있다. 집회가 이어지는 동안 많은 할머니들이 세상을 떠났다. 현재 정부에 등록한 이백삼십사 명의 위안부 피해자 중 열다섯 명만 남았다. 일본 정부는 살아있는 사람이 모두 죽으면 끝나겠지라고 생각하는지 모르겠다. 그러나 역사의 진실 규명에는 공소시효가 없다. 천구백구십이 년 일월 팔일 미야자와 기이치 전 일본 총리의 방한을 계기로 시작된 수요 시위는 매주 위안부 피해자들 십에서 이십여 명이 교대로 일본 대사관 앞에서 시위를 벌여 지금껏 한 차례도 빠지지 않고 계속돼온 집회. 이천이 년 삼월께 실시된 오백 번째 시위부터는 세계에서 가장 오랫동안 이어진 집회로 기네스북에 등재되기도 했다.
한편 이날 칠백 회 기념 집회는 독일, 미국, 영국, 대만, 네덜란드 등 세계 곳곳에서 동시에 진행됐다. 특히 일본에서는 일본 여성단체로 구성된 일본군 위안부 문제 행동 네트워크가 도쿄와 오사카, 후쿠오카 등 일곱 개 도시에서 지지 시위를 가졌다. 한국 정부를 비롯한 위안부 피해를 본 국가의 정부는 지금까지의 미온적 태도에서 벗어나 문제 해결에 적극 나서야 한다고 촉구했다. 이옥분 씨는 고향이 경북 영천인 이 씨가 정신대로 끌려간 것은 겨우 열 살이었던 천구백삼십구 년 울산에서 꿈 많은 동심을 키워가고 있을 때였다. 친구들과 소꿉장난을 하며 놀고 있는데 일본인 앞잡이인 듯한 한국인 청년 두 명이 다짜고짜 끌고 갔다. 같이 놀던 친구 두 명과 울산의 어느 수용소에서 삼 개월 동안 갇혀있다 부산으로 옮겨졌다. 전국에서 끌려온 삼십여 명의 처녀와 함께 부산을 거쳐 일본 시모노세키 수용소로 끌려가 보름 동안 일본어 교육을 받은 뒤 이 씨는 대만 주둔 일본군 부대 인근 정신대 수용소로 옮겨졌다. 일본인 책임자가 내가 열 살밖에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이 년 후 위안부로 쓰겠다며 거천에 잡일을 시켰다. 당시 이 씨는 낮에는 폭격으로 일본군 참호 속에서 밤이면 임시위안소에서 조선인 여성 한 명이 하루 이십에서 삼십 명의 군인에게 몸을 짓밟히는 걸 지켜보면서 생활해야 했다. 그는 특히 토요일이면 차례를 기다리는 일본 군인들이 임시위안소였던 학교 문 앞에 이백에서 삼백 명씩 줄지어 있는 것을 지켜보며 어린 마음의 공포에 질려 벌벌 떨었다며 그 옛날의 악몽을 더듬었다. 이 년이 지나 그녀도 십칠에서 이십이 세 전후의 조선인 여성 삼십여 명과 함께 밤에는 몸을 짓밟히고 낮에는 탄약 운반 작업부 세탁부 간호부로서 노역을 해야만 했다. 하루 종일 먹는 거라곤 맨밥에 나물 한 접시가 고작이었고 도망가다가 잡히거나 조금이라도 반항하면 반죽을 만큼 매를 맞았다. 그는 일본군의 동물적인 학대에 견디다 못해 죽음을 각오하고 탈출할 것을 결심, 드디어 천구백사십일 년 초 새벽 야물 틈타 탈출을 결행했다. 신을 신으면 소리가 날까봐 맨발로 이십 리가량을 달려가니 현지 경찰서가 나왔다. 마침 한국인 통역관이 있길래 고향으로 보내달라고 통사정을 했다. 그러나 고향에 신원 조회한 결과 그런 사람이 없었다는 회신이 돌아오는 바람에 그는 할 수 없이 한 일본군 장교집에 가정부로 들어갔다. 나중 귀국 후 알았지만 고향 친척들이 일본 순사가 이름을 대며 찾길래 겁이 나서 그런 사람 없었다고 대답했다더군요.
귀국 기회를 놓친 이 씨는 가정부로 오 년간 일하다 십팔 세 때 다시 술집으로 넘겨져 삼 년 동안 조선인 여성 이십여 명과 함께 접대부 생활을 했다. 이 씨는 광복이 되자 사십육 년 귀국, 경주와 부산에서 파출부와 식당일로 생계를 꾸리며 지금까지 혼자 살고 있다고 했다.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